자, 오늘 샌드박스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아니, 비트코인, 모든 알트코인, 주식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대부분 무엇을 살 때 어떤 식으로 사냐면 거래량이 엄청 오를 때 삽니다. 이럴 때도 잘 안 쳐다보고요. 거래량이 많이 오를 때쯤에 살려고 합니다. 언제쯤이냐, 대략 이럴 때 많이 사죠. 꼬리도 길게 나오고 이럴 때 정보가 많이 나와요. 뉴스도 나오고. 근데 이럴 때 보면 항상 어떻냐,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요. 그리고 매도하는 게 있고 꼬리도 길어져요. 계속 이런 식으로 오르면서 이 불기둥만 바라보죠. 그러다가 조정을 맞으면 웬만한 사람들이 고점에 물린 사람은 다 팔고 빠집니다. 그래놓고 다시 계단식 하락하면 쳐다보지 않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되면 또 봅니다. 거래량 역시 오를 때 보죠. 이 짓을 반복을 여러 번 하면서 계좌가 수십 번 깡통이 나고요. 혹은 이 고점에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을 이 고점에 거래량이 가장 많이 오를 때 우리는 삽니다. 사고 나면 아, 더 오를 것 같고 뚫을 것 같고 하지만 어떻게 되느냐, 서서히 사람을 말려 죽입니다. 그러다가 존버 하고 버티면 어떻게 되느냐, 또 참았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손실을 보죠. 자, 이것이 반복됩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면은 결국 매도를 엄청 많이 하고 공포의 극단점에서 매도를 했을 때 거래량은 엄청나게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도를 이빠이 했을 때 이만큼 다 빠졌죠. 그래 놓고 보시면 웃기게도 매도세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 매도세 없는 게 보이죠. 그때 돼서 어떻게 되느냐, 매도세가 없으니까 팔 사람이 없어서 더 안 떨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해줍니다. 지지선이 있는 거죠. 이 지지선이 있다는 건 세력이 받쳐줄 수도 있고 우리 개미들이 사서 그럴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다는 거에 다 동의를 했다 이거예요. 사자의 동의를 했다. 그래서 사자의 동의를 해서 적은 거래량으로 올리다 보면은 사람들은 다시 사게 됩니다. 이때 사면 다행이겠지만 나는 이제 안 속아해서 이때 안 사고 이때 삽니다. 이때 사면 또 고점이죠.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매도세가 터지죠. 근데 매도세가 파란 양봉을 분석해, 파란 음봉을 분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와요. 시가에 시작할 때는 이게 이렇게 시작돼서 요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꼬리를 먹으면서 이만큼 올라가면 사람의 기대감은 어떻게 되느냐? 야, 이거 뚫고 올라갈 거야. 기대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폭발하죠. 하지만 어떻게 되느냐? 이게 점점점 내려앉더니 시가를 깨고 계속 저점을 찍더니 결국 종가에선 이렇게 작살이 납니다. 그럼 여기서 신나서 더 오를까봐 무서워서 더 오르면 안 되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 생각해서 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 또 고점에 물립니다. 그럼 이 고점에 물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 하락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친 듯이 쳐맞죠. 여기까지 쳐맞고 납니다. 256이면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 몇 프로가 녹는 걸까요? 계좌는 한 75% 녹아버리겠네요. 대략. 그쵸? 마이너스 75%의 손실을 감당할 수 없어서 대부분이 팔죠. 그럼 다 팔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재밌게도 다시 슬슬슬 또 반등할 여지를 주면서 거래량이 오르면서 또 주식이 튑니다. 코인이 튀겠죠. 그럼 이 코인이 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야, 여기서 샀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다시 또 쳐맞습니다. 쳐맞아서 여기까지 뚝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거 하는데 이때는 보시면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거래량이 없다는 건 뭘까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 관심이 없다는 건 뭘까요? 주가가, 코인가가, 시세가 별로 크게 요동을 치지 않는다. 보이시죠? 거래량이 적으면 코인이 요동을 별로 안 쳐요. 그러면서 점점점 사람들의 관심이 시들해지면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매수하는 사람보다 매도가 있으니까 주가가 이렇게 흘러버려요. 이 흘러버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매도세가 거의 바닥이 났잖아요. 이때 돼서 또 조금씩 누군가 올립니다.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꼬리가 길게 해가지고 또 간질간질하면서 올라갈 느낌을 줍니다. 이때 물리는 건 나쁘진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왜냐면 거래량이 많진 않으니까 떨어진다 해도 그 폭은 그렇게 심하진 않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기다릴 시간을 주고 또 흘러내려도 이만큼에 물려있다 쳐봐요. 가만히 기다리면서 이렇게 떨어져서 아무도 관심이 없다고 생각할 때 조금씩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해보세요. 매수를. 빨간 불기둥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차갑고 아무도 사고 싶지 않을 때 바닥에서 살려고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있던 평단가는 점점점 내려가서 여기 언저리 어디로 올 겁니다. 여기 어디로 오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더 이상 팔 사람이 없을 때 아주 조그만한 거래량으로 주가는 이렇게 튀어오릅니다. 그것도 어떻게? 미친 듯이. 여기에서 사서 이제 평단가가 구축된 사람은 여기서 꼬리가 길던 쩔어지던 낮아지던 높아지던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끝까지 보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끝까지 보유해 보세요 한번. 끝까지 보유하고 나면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다시 끝까지 보유한 사람에게 이렇게 거래량이 튀어오르는 일이 발생하죠. 이 거래량이 튀어오를 때 이때 팔아도 되고요. 보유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바닥이잖아요, 이쯤에. 그쵸? 이 바닥이면 나쁘지 않은 바닥이라는 거예요. 그럼 기다려줄 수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근데 고점에서 한 사람들은 또 선택권이 없어요. 또 팔아야 돼요, 이럴 때. 뭔 말인지 알겠죠? 거래량이 미친 듯이 유혹해서 호가창이 아름다울 때 결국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결국 고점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고점에서 계속 사는 사람들은 제가 장담컨대 절대 이렇게 올라가는 이 라인에 대해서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 다른 데서 다 팔고 이미 손해를 봐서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적을 때도 관심을 안 가질 거예요. 튀어오르면 관심을 가지겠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요때 또 살 겁니다. 이때 사면 당신의 평단가 이미 2510원이에요. 그쵸? 그래서 요만큼 오르면 또 좋을 텐데 대부분 이 꼬리에서 또 안절부절하고 분명히 여기에 이렇게 음봉을 주기 때문에 이 음봉을 또 보면서 또 고민을 하다가 손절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쵸? 그럼 당신은 여기서 손절했으면 또 이래 튀어오를 때 사겠죠. 그럼 여기 고점 보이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당신은 어떻게 되느냐? 점점점 한없이 고점으로 갑니다. 뭔 말인지 알겠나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같이 우리는, 저도 아주 옛날에 그랬었지만 빨간 불기둥일 때 올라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때 올라가서 수익 몇 프로? 뭐 10에서 뭐 100% 먹는다 쳐요. 코인이니까. 여기에 목숨 걸지 말고요. 거꾸로 하세요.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자, 태초의 바닥에 이 종목이 뭔지 잘 모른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이 뭔지 모르다. 밈으로 만들었다. 그냥 재미로 만들었다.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뭐가 중요해요? 사자팔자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면 거래량이 없을 때 봐. 이것도 거래량이 엄청 있을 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래 내리꽂았잖아요. 이럴 때 쳐다도 보지 마요. 그래놓고 이 미친 광풍이 줄어들면 거래량은 자연스럽게 줄어요. 매도세가 팔 사람은 다 팔고 떠나요. 다 팔고 떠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 해봐요. 이때 사봐요. 이때 얼마야? 제가 볼 땐 70에서 80원. 대박이죠. 저보다도 훨씬 좋은 거예요. 제가 수익률이 그 9,500원 파는 그게 6,800%인데 2억을 넣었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136억이 되는 거죠. 그럼 136억 이렇게 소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물론 저는 1억만 매도했어요. 예. 그럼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아무도 관심 없는 바닥에서 이 종목이 뭐가 좋다 안 좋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을 때 사놓으세요. 큰 돈 살 필요도 없어요. 이때 내가 살 수 있는 자산의 한 10%만 투자해봐요. 그리고 흐름을 봐요. 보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유유자적하게 보면 돼요. 왜 볼 수 있냐면 차트를 좁혀서 보시잖아요. 내가 바닥에 사면은 그 어떤 파동도 다 견딜 수 있어요. 이 파동이 당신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파동이 돼버려요. 그냥 뭐만 고민하면 되면 내가 얼마에 팔까만 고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뭐가 되냐면 이렇게 저점에서 샀을 때만 장기 보유를 할 수 있어요. 이게 뭔 얘기냐? 수익률을 깔고 간다. 수익률이 내가 깔려 있어야 돼. 여러분은 대부분 30% 정도 뭐 이 정도만 받아도 행복하고 코인은 뭐 100% 정도라고 보통 말하는데 이런 사람 많지 않다 생각하면 제가 볼 때 30에서 50%면 너무 행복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은 제가 말한 방식으로 만약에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수익률을 깔기 때문에 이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리고 어떤 조정을 받아도 당신은 다 견딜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이 산 거에서 일부를 팔고 일부는 보관하는 식으로 가도 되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서 남들이 망했다고 할 때쯤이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 그때가 거의 이런 식으로 긴 사이클이 끝나고 다시 떨어지고 난리치고 죽겠네 사네 할 때 보면 또 바닥에 가까워져요. 그때 돼서 또 사도 되는 거예요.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그건 님 마음이에요. 하지만 적어도 상승 추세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자꾸 살려고 하지 마요. 평단가가 계속 올라간다니까. 평단가가 올라가면 당신은 조정에 버틸 수가 없어요. 조정에 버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내가 얼마나 저점에 샀느냐. 저점 매수를 해야지 매도는 아트라는 얘기를 덜 할 수 있어요. 매수를 잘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제 결론 끝.